유튜브 형님들 hi요. 오늘은 시즌1 대비해가지고 부하추천 시즌 상자 모아서 25일 점검전 24일에 이제 까놓기. 또 버닝 상자 있죠. 요거랑 요거는 뭐 지금 까도 뭐 상관은 없고, 주말 버닝은 상관없고, 이제 주간 버닝 저는 6개 모아놨습니다. 6개 모아놨고, 그리고 이제 철근은 모르겠고 이제 쇠나 이런 거, 석유랑 이제 건빵 모아 놓으시고요. 자, 보면은 부하 쪽으로 넘어가면 희귀도 보면은 이제 우리가 빌딩을 시즌 1부터 에픽 빌딩을 5개씩, 5명이서 이제 들어갈 수 있단 말이지. 5명이서 들어가면은 이제 유니크 부하랑 전설 부하도 많이 중요해질 거예요. 여기서 추천드리는 유니크 부하부터. 유니크 부하는 일단 탱커로는
자네가 찾는 파이터.
가라이언, 딜러. 얘도 탱커구나. 여름도 되게 좋더라고요. 또 탱커로 이제 고가 3팀. 저도 이제 40레벨 다 찍어놓고 키울 생각이에요. 명단대로. 이 친구들도 좋은 것 같고, 또 투니, 딜러는 투니 4마리씩 들어가니까 탱, 탱, 딜러, 딜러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 되고, 탱, 탱, 딜러, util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 되고, util도 하나 넣었거든요.
Number one. 그게 바로 나야.
아이스. 투니는 뭐 말할 거 없이 좋죠. 아이스는 이제 탱도 되면서
이번에는 무슨 일이야?
제압이랑 다운, 또 다운기가 있죠. 다운이 아닌가? 뭐 여튼 이거 맞으면 넘어지더라고요. 소니 반데라스도 스킬 중에 그거 있죠.
다 터뜨려버릴까 보다.
C4. 네, 이거 원격 폭탄. 이것도 다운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지네. 아이스는 넘어지는 거 아닌가 보다. 이런 식으로 빈열에 냅두면은 좀 멀리 날리더라.
그러니까 얘도 또 이승아는 뭐 말 안 해도 딜러로 되게 좋은 자원이고, 그레텔도 딜러로 되게 좋은 자원이고, 그레텔 요렇게 라이언, 비오른, 보과, 투니, 이승아, 소니, 그레텔, 바이스. 또 전설로 넘어가면 전설은 몇 개 추천해줄 만한 게 없더라고요. 일단 문글라이더는 무조건 키워야 됩니다. 얘는 에픽인데 전설로 잘 나왔어요. 내가 봤을 때 탱딜 다 되죠. 그리고 일렉트로는 제압하기가 좋은, 상대 근성 다 깎아먹고 이제 모두 맞으면은 못 경직 걸리고, 그리고 이거 해피는 추천받아가지고 제가 써보진 않았는데 좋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귀엽잖아. 그리고 딜러로 클루프도 뭐 많이들 보셨으니까 아시겠고, 그리고 탱커로 헤비 바르뎀이 이게 엄청 좋더라고요. 내가 써보니까. 이건 내가 써봤거든. 내가 맷집도 좋고 궁도 빼고, 그리고 뭐 거대화? 이게 회복하면서 계속 버티더라고. 보니까 계속 커지면서 계속 버티더라고요. 네. 다단 히트 많은 부하들도 많아가지고 맞으면은 15회 피격시 커지니까 15 회복. 얘도 탱 세팅하면 엄청 좋을 거예요. 안 키웠는데도 이렇게 좋은 거 보면. 그리고 추천할 만한 게 없어요. 그래도 에밀리 정도? 에밀리랑 요번에 신캐는 안 써봐서 잘 모르겠고요. 요 정도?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는데 이거 24일날 꼭 쓰세요. 이거 시즌 1 시작하면 안 써질 수도 있어요. 안 써질 수도 있기 때문에 기름이랑 많이 모아 놓으시고, 또 시즌 시작하기 전까지는 계속 이거 모이는 거 계속 쓰면 됩니다. 영토 확장. 영토 확장해가지고 부하들 레벨업 시켜주는 게 제일 먼저예요. 저는 다 30 이상, 35 이상으로 다 올려놨고,
내가 지키는 건 계약.
다 먹여주고, 안 키우는 부하더라도 그냥 이제 먹이세요. 컬렉션이 있어가지고 부하도 <coughs> 다 올라갑니다.
다음 신규 부하는 베드로 같네. 바밤바. 베드로
가까이 오지 마라.
맞네. 베드로인 것 같아. 베드로 나오면 맞네. 그리고 또 뭐 설명 더 해드릴게요. 없습니다. 일단 시즌 1 하시는 분들은 열쇠는 무조건 다 사면은 좋은데 이제 자금은 자기 선택이기 때문에 한두 개 정도는 추천드리는데 많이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빌딩 랜드마크 하나 샀고 요거는 한 두 개 정도? 빌딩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 사시면 될 것 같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크제 후원 코드 위에 보시면은 CRJ# 5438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즌 1 때 봐요.